손님들 안녕하십니까? 저희 쇼킹항공 비행기를 탑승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비행기는 중국행인데요. 혹시 중국 사람?
你好吗？
잉셩 사이다 니하오 콜라
콜라.
콜라 징샹 맛있게 드십시오. 싱.
谢谢。
谢谢.
주스.
아, 뉴스.
我爱你。我爱你。
<laughs> 어떤 음식?
커피.
아, 뿌뿌뿌. 마싱. 아, 완션.
아,
콜라. 오, 하오.
안녕하십니까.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요즘에 인기가 장난이 아니에요. 인기 실감하세요?
아직도 실감 못해요. 네, 아직도 실감 못하는데.
혹시 저번 주 방송 보셨어요?
네, 저 봤습니다.
예.
240번 관전받기 한 번 더 보게 됐습니다. 네.
<laughs> 지난주 방송을 보고 난리가 났었어요. 단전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말은 없었고요. 아무튼 정말 대단했습니다. 저 섹시단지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네, 저희들도 무척 보고 싶었어요. 네. 네.
믹키유천 씨는 어떠세요?
예? 예?
아,
아니, 저도 그나마 보고 싶어요.
저는 날씨가 따뜻해지고 봄이 되면 여행이 생각이 나요. 다섯 분은 아직 어려서 여행을 많이 가보시지 않았을 것 같은데.
여행 많이 가봤습니다.
아, 어디요?
꿈나라 여행, 별나라 여행.
네, 가십시오.
아, 예.
<laughs>
지금 저랑 여행 중이에요. 중국행으로 가는.
해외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네.
아, 해외.
한 번도 가보지 못해가지고.
중국 그럼 안 가보셨겠네요?
저희 리더 윤호
리더분께서는 가보셨습니다.
와, 진짜?
예, 예, 예. 몇 번
예. 중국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냥 누군가를 도와주러 약간 중국에 가서 활동 좀 했었습니다. 공연 같은 거.
아, 무슨 일인가요?
힌트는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이스카마 가져버린 아픈 기억 속에 날 버린 사랑을.
예, 예, 그때 일집 다나 다이아몬드 래퍼로 활동했었거든요.
어, 진짜요?
예, 예.
너만을 향한 나만의 마음을 모두 전부 가져가. Cause my love for you, but no my love will never die.
이거 모르던 사실이에요.
예, 그때랑 많이 달라졌나요?
예, 랩.
<laughs>
이름이 동방신기이다 보니까 중국이랑 굉장히 어울려요. 중국 진출 계획이 있으세요?
일단은 저희 첫 싱글 앨범을 발표했으니까 국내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뭐 기회가 주어진다면 꼭 가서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중국어 공부도 지금 조금씩 하고 있거든요. 大家好，我是정인하오. 아니, 我是동방신기.
你好吗?
再见. 중국말이요.
예.
아, 저는 미국에서 와가지고 <laughs> What's up? Let me introduce our team for a second and yeah, blah blah.
Yeah.
중국어를 모르면 중국에 가서는 사자성어 하나면 끝이래요. 그래서 저희 여섯이서 게임을 하는 겁니다.
예.
만약에 진 사람은 개인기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고진감래. <laughs>
네, 여덟 자는 안 됩니다. 아니,
아, 꼭꼭 튀어요. 아, 내자입니다.
4, 3, 2, 1.
언제나 그랬죠. 늘 거기 있어줘. 그대 방 커튼이 어두워지면 잘.
네, 분위기가 아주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다음!
동방불패. 저것도 사자성어인가요? <laughs> 믹키유천.
붕우유신.
섹시 단지.
추풍낙염.
장유유서.
출입금지. 남성 전용.
인권모태.
여성 전용.
아, 예. 아주 짧은 박영규 선배님의 성대모사.
오.
아주 잠깐. 예. 방송 최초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저기 무시.
군신유의.
신호준수. 정기 공연.
붕우유신.
출입금지.
윤호, 윤호. 아, 아까 했어요.
왜 똑같은 걸 또 해요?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셔서 그랬던 거죠?
시아가 춤 잘 춰요.
아니, 아, 춤 잘 춰요. 스텝, 오, 오, 야, 와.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아, 근데 너무 아쉬워요. 세 분만 개인기를 보고 이런 게 너무 아쉬워서 나머지 두 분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열심히 게임해서 끝까지 살아남았는데 이게
네. 아, 누나 얼굴을 보고 해주세요. 해주세요.
동드래김 선생님께서 테이 선배님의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를 부르시면 원래 노래가 어떻게 되죠?
네.
가슴 아팠어 목이 메었어.
가슴 아팠어. 목이 드라이했어.
애국가를 R&B로 불러보겠습니다.
네.
Ooh, yeah. Oh, oh, ooh, oh, yeah. Oh, yeah.
언제 시작해, 언제? 시작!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까지 다섯 분 개인기 각자마다 다 봤는데, 예, 저희가 또 들어보고 싶은 게 있을 것 같아요.
In my heart, in my soul, 나에게 사랑이란 아직 어색하지만 ooh, baby, 이 세상 모든 걸 너에게 주고 싶어.
꿈에서라도
앞으로도 저희 동방신기 항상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타이틀곡 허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항상 열심히 하고 최고보다는 최선을 향하는 그런 그룹이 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가 내 품에 안긴 채 굳어버렸으면 싶어 영원히.